아, 시간이 됐으므로 다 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한 장 부릅니다. 우리들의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우리들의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마귀 권세 힘써 싸워 깨쳐버리고 죽을 영혼 살릴 것일세. 일심으로서 힘써 나가세. 일심으로서 힘써 싸우세. 마귀들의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우리들의 입은 갑옷 쇠가 아니요, 우리들의 가진 것 강철 아니요, 하나님께 받아가진 평화의 복음 거룩하신 말씀이로다. 일심으로서 힘써 나가세. 일심으로서 힘써 싸우세. 마귀들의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악한 마귀 제 아무리 강할지라도 우리들의 대장 예수 앞서가시리. 두려 말고 용기 있게 힘써 싸우세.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일심으로서 힘써 나가세. 일심으로서 힘써 싸우세. 마귀들의 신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죄악 중에 빠진 사람 죄를 뉘우쳐 십자가에 달린 예수 믿기만 위태한 데 빠진 영혼 구원 얻어서 천국 백성 될 것이 믿세. 일심으로서 힘써 나가세. 일심으로서 힘써 싸우세. 마귀들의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오늘 하나님 말씀, 아버지의 말씀은 로마서 일 장 이십육 절로 이십칠 절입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육 절로 이십칠 절. 이를 인하여 하나님께서 저희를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저희 여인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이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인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불릴 듯하매 남자가 남자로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저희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 자신에 받았느니라. 자, 오늘은 동성애는 귀신의 역사다. 이 말씀으로 여러분에게 예? 예, 서로 어, 깨닫기를 원합니다. 동성애는 귀신의 역사다. 자, 표준 새번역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까닭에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부끄러운 정욕 속에 내버려 두셨습니다. 여자들은 남자와의 바른 관계를 바르지 못한 관계로 바꾸고 또한 남자들도 이와 같이 여자와의 바른 관계를 버리고 서로 욕정에 불탔으며 남자가 남자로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잘못에 마땅한 대가를 스스로 받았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정하기를 싫어하므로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해서는 안 될 일을 하게 타락한 마음자리에 내버려 두셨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하나님이 동성애는 아주 싫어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창조를 어겼기 때문에 여자들은 남자와의 바른 관계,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살아야 되고 부부생활을 해야 되는데 여자가 여자끼리, 또 남자는 여자를 만나서 바른 관계를 가져야 되는데 남자가 남자끼리 이런 부끄러운 이런 일을 해서 이미 벌을 받았다. 그 보응을 받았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에이즈, 에이즈. 그래서 에이즈가 걸린 거 아닙니까? 에이즈라는 병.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가 그 멸망했던 주요 원인은 이런 동성애 때문에 그래요.
동성애. 그래서 퀴어 축제가 열리는 것도 이거 귀신들의 축제입니다. 뭐 성소수니 뭐 인권이니 이런 게 다 하나님을 거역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clears throat> 레위기 십팔 장 이십이 절에 너는 여자와 교합함 같이 남자와 교합하지 말라. 이는 가장은 가증한 일이니라. 남자와 교합하지 말라는 거예요. 레위기 이십 장 십삼 절에도 누구든지 여인과 교합하듯 남자와 교합하면 둘 다 가증한 일을 행함인즉 반드시 죽일지니 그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이 동성애를 말해요. 어디 동성애뿐만이에요. 여기 또, 또, 또 레위기 여기 보면은 레위기 십팔 장 이십삼 절에 너는 짐승과 교합하여 자기를 더럽히지 말며 여자 된 자는 짐승 앞에 서서 그것과 교접하지 말라. 이런 문란한 일이니라. 자, 짐승과 사람과 교접한 것이 여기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소돔과 고모라가 이런 행위를 저질렀다는 거죠. 레위기 이십 장 십오 절 십육 절 남자가 짐승과 교합하면 반드시 죽이고 너희는 그 짐승도 죽일 것이며 여자가 짐승에게 가까이하여 교합하거든 너는 여자와 짐승을 죽이되 이들을 반드시 죽일지니 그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무서운 말씀이에요. 하나님 분명히 여기 레위기에 이렇게 성적 부도덕에 대한 규례를 아주 못 박아 놓으셨어요. 동성애. 제가 또 청량리 노박전도 이천 년도 초반에 이천오 년, 이천칠 년 요때 초반에 제가 노박전도를 몇 년 동안 했었습니다. 근데 그때 간증을 동성애자가 한 분이 오셨어요. 그때 제가 그를 안수할 때 일어났던 일을 여러분에게 간증합니다. 동성애자. 하루는 노박전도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웬 젊은이가 오더니 저도 목사님 저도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그래서 뭔데 무슨 일인데 그랬더니 자기는 육군 대위라고 그래요. 장교 출신인데 동성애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구원받을 수 있느냐고 저한테 그래서 아 구원받을 수 있지 회개하면은.
그래서 그때 전도하다가 이제 에, 젊은이 끝나고 와, 노방전도 요 끝나고 내 차 안으로 들어오라고 그랬지. 그래서 이제 노방전도 끝나고 차 안에 들어왔을 때 그 소나타 가스차 뒷좌석이 넓으니까 거기 앉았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얘기를 들어보니까 자기는 기독교 집안이래요. 기독교 집안인데 어, <clears throat> 삼촌도 목사고 어머니도 권사고. 그런데 이제 지금은 결혼을 했답니다. 결혼을 했는데 지금도 마귀가, 대장마귀가 자리, 자기를 불러내는 것을 자기는 느낀다는 거예요. 동성연애 또 하, 하게 하려고 불러낸다는 거. 누가? 마귀가. 그래서 이걸 어떻게 했으면 좋겠느냐고 그래요. 그 시초가 어떻게 되느냐고 물어봤더니 고등학교 시절에 친구들하고 뭣도 모르고 호기심에 동성연애를 했다는 거예요. 그게 시초가 돼가지고 계속 그 마귀가, 귀신이 지금까지 붙잡아서 이렇게 이, 이, 이 장교 출신 이 사람을 괴롭힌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라고 했냐면, 저는 있는 그대로 얘기합니다. 목, 중하고도, 중하고도 동성연애를 했고 목사하고도 동성연애를 했답니다. 그러니까 중들도 동성애자가 있고 목사들도 동성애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자리에서 이제 안수를 했죠. 머리에다 대고 나사렛 예수로 명하노니 이 더러운 동성 귀신아, 이 하나님의 아들 속에서 떠나가라, 떠나가라, 빠져나갈지라 막 안수를 했어요. 안수를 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clears throat> 머리에서 갑자기 머리가 헐크, 그 영화 텔레비 헐크 봤죠? 막 변해가지고 몸이 부풀으면서 와이셔츠 뜯어지고 옷이 찢어지는 모습 똑같아요. 안수를 머리에 대니까 머리가 소다빵을 친 것처럼 이렇게 부풀어 올라, 막 머리가 막 커지면서 부풀어 오르더라고. 그러면서 이를 가라, 이를 가라. 난 성경에 이를 간다는 말을 읽어봤는데 직접 이 안수를 해보니까 이를 간더라고요. 뿌드득 빠드득 빠드득 그러면 이를 가면서 내 손을 막 밀어내려고 그냥. 걔네가 더 꽉 눌렀지. 예수 이름으로 명하니 이 더러운 귀신아, 이 아들에게서 빠져나갈지어다. 빠져나갈지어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니 빠져나가라. 막 세게 안수를 했죠, 제가. 그게 한참 안수하느라고 실기해버리고 이 친구는 밀어내려고 그러고 나는 더 꾹꾹 누르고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그랬더니 한 오 분 정도, 오 분 정도 안수를 하고 막 씨름했죠. 나는 그냥 축사를 하고 그, 그 친구는 밀어내려고. 그러더니 나중에 식은땀을 빡빡 흘리면서 쫙 퍼지더라고요. 퍼져, 쫙 퍼졌어. 쫙 퍼지더니 하는 말이, 목사님, 이런 경험은 처음입니다. 이런 일은 처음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내가 자네 아직도 이 귀신이 완전히 떠나간 게 아니니까 계속 몇 번 오라고 그랬어요. 몇 번 오라고. 그랬더니 알겠다고 그러더니 그다음부터 안 오더라고. 또 안 와. 그래서 제가 그 동성애 그, 그 사람을 안수기도 한 일이 있습니다. 안수기도 하니까 귀신이에요, 귀신. 이를 뿌다닥 뿌다닥 가면서 막 부풀어 오르는데요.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은 정확한 거예요. 그거 하지 말라는 건 하지 말아야지. 왜 이렇게 하나님의 질서를 어깁니까? 그 인본적인 사상을 가진 목사들, 신학생들은 사람 생각을 더 써. 그래서 인본주의가 발달한 거예요. 요즘 신학교가, 신학생들이. 응? 하나님 말씀에 그대로 믿어야지. 근본주의 신학을 하지 말라면 하지 말아야지. 여기서도 레위기 십팔 장 이십구 절에도 무릇 이 가증한 일을 하나라도 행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쳐지리라. 누구든, 레, 레위기 이십 장 십 절 누구든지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 곧 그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는 그 간부와 음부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죽이래잖아요. 옛날에 율법 시대에는. 레위기 이십 장 십삼 절 누구든지 그 여인과 교합하듯이 남자와 교합하면, 그러니까 남자가 남자와 교합하면 둘 다 가증한 일을 행하면 즉 반드시 죽일지니 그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레위기 이십 장 십오 절로 십육 절 남자가 또 짐, 짐승과 교합하면 반드시 죽이고 너희는 그 짐승도 죽일 것이며 여자가 짐승에게 가까이하여 교합하거든 너는 그 여자와 짐승을 죽이되 이들을 반드시 죽일지니 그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레위기 읽어보세요, 여러분. 레위기 십팔 장에서 이십 절까지 읽어보면 이 말씀이 적혀 있습니다.
이 성적 부도덕 규례에 관해서 이렇게 정확히 적어놨어요. 이 말세에는 이런 일 때문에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재앙이 더 심하게 오는 겁니다. 심각합니다. 그 오죽하면 하나님이 저한테 이, 서, 이 동영상을 통해서 이 설교를 하라고 하셨습니까? 저도 노방전도할 때 막 이 복음을 전했더니 어떤 여자애가 나를 째려봐요. 그 동성연애자인가 봐. 나를 아주 그냥 증오하듯이 째려보더라고. 하나님께 대적하는, 하나님 대적하는. <clears throat> 성적 부도덕. 레위기 십팔 장 이십 절에 너는 타인의 아내와 통간하여 그로 자기를 더럽히지 말지니라. 레위기 십팔 장 이십구 절 무릇 이 가증한 일을 하나라도 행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쳐지리라. 하지 말려면 하지 말아야지. 그거를 옳다고 주장하고 그 뭐 인간적인 뭐 소수 보호해야 된다, 사랑한다 이런 인본적인 사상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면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여긴 죽이래잖아, 죽이래잖아. 그래서 저도 요즘 계속 퀴어 축제 반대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집회를 하는 게 아니라 기도하고 있어요. 내년부터는 시청에서 퀴어 축제, 귀신 축제가 열리지 못하게 막아주시고 원천 봉쇄하여 주옵소서. 미가엘 천사와 천사장과 그 천사들로 하여금 그들을 물리쳐 주옵소서. 또 지방 대전, 대구에서도 퀴어 축제가 절대 열리지 못하도록 막아 주옵소서. 차별금지법이 국회 통과되지 못하도록 막아 주옵소서. 요즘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계속 하루에 몇 번씩 기도. 기도할 때마다 그걸 집어넣습니다. 하나님 무서운 줄 알아야지. 하나님 무서운, 이 마지막 때일수록 이제 더 사람이 악해져 가는데 하나님 그럴수록 재앙이 더 심해요. 그래서 이 병도 안 떠나가고 있는 거예요. 더 어지럽고. 사람들이 회개를 안 하고 자꾸 더 하나님과 대항하는 일만 하고 있으니까. 죄 짓는 일만 더 하고 있으니까. 회개를 해야 돼. 회개를 안 하고.
자, 마지막으로 경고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 장 십 절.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베푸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진다는 거예요. 여기 무서운 말씀이에요. 그래서 저한테도 막 노방전도 하거나 그럴 때 대적하고 저한테 하여튼 공격하고 그러면 그 상대방 하나님이 박살내십니다. 다 깨뜨려 버려요. 저한테 대적하고 막 그러다 죽은 사람도 있어요. 제가 대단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렇게 하셔요. 우리 여기 핍박하고 대적하고 우리 교회를 언제 이사 가느냐고 막, 막 핍박하고 이런 사람들 죽었습니다. 석 달 후에 벌벌벌 떨면서 죽었어요. 제가 지금 이 강단에서 거짓말합니까? 하나님이 그런 종을 보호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여러분 강하게 전파하십시오. 부끄러워하지 말고. 지금은 목숨 걸고 복음도 전파해야 돼요. 목숨 걸지 않으면 이런 강력한 말씀을 전하지 못해요. 목숨 걸고 해야 돼요. 목숨 걸지 않으면 능력이 안 나옵니다. 목숨을 걸고 이 복음을 전파해야 능력이 나가는 겁니다. 여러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이 마지막 때는 순교자가 많이 나와야 된다 그러죠. 목숨 각오하고 이 사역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므로 오늘은 성적 부도덕, 이 동성애는 귀신의 역사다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주기도문으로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모든 영광 예수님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